어, 오늘 본문을 보기 전에 바울 어, 당시 고린도 지역 상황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이 고린도전서를 이해하시기가 훨씬 쉽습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어, 주목할 만한 특징은 첫 번째, 문란한 성도덕입니다. 어, 그 사람들은 굉장히 문란한 성도덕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본문에서 읽었듯이 이제 남색하는 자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문란한 정도가 아니라 극에 치달은 문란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종교적 혼합주의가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철학이나 수사학을 비롯한 그 지적인 자부심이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데 네 번째는 무엇이냐면 헬라적인 이원론 사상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가 이제 고린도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주된 것들이었는데 이제 이따가 다시 조금 얘기하겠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면서 그 구원의 첫 열매는 우리가 이미 지금 벌써 누리고 있다. 그리고 그 완성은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주님의 재림 때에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바울의 가르침을요, 영과 육을 엄격히 가르치는 헬라적 이원론을 바탕으로 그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바울이 말한 초림과 재림, 예수님의 이미 오셨고 다시 오심은 어, 영육 이원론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적인 차원으로 예수님 이미 오셨고 이제 완성을 하러 다시 오신다 이런 얘기였는데 어, 고린도 그리스도인들은 이거를 영육 이원론으로 어, 이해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사실 어, 고린도전서 오 장부터 이어지는 한 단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제 음, 아니 어제가 아니라 이제 금요일 날 <clears throat> 오 장을 보셨는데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그 고린도의 한 그리스도인 남자가 계모를 데리고 산다는 아주 충격적인 어, 이야기를 이제 사도 바울이 꺼냈는데요. 이제 그러한 일들이 고린도 교회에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입니다. 구 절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네, 구 절하고 십 절은 지금 죄악의 목록들을 어, 기록하고 있죠. 음행하는 자부터 시작해서 어, 속여 빼앗는 자들까지 이제 여러 사람들을 얘기하는데요. 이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네? 아, 네. <laughs> 아마 대답하시는 것들이 이제 다 맞는데 제가 조금 설명을 하면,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종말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완성된 구원에 대한 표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이제 다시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떻게 했어요? 이미 하나님 나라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되었죠. 그렇죠? 믿는 자들은 이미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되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 이제 주님의 재림 때 올 그 하나님의 나라에 이제 그때 가서야 어떻게 됩니까? 진정한 상속과 유업을 받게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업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는 이제 예수님 재림 때 어떤 문제가 반드시 생기게 될 거다라는 얘기를 사도 바울이 지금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요지는 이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 이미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되었는데 어떻게 지금 나오는 고린도전서 오 장부터 시작해서 하는 그런 충격적인 음행이라든지 아까 구 절 십 절에서 읽었던 그런 죄악의 목록들이 어떻게 가능하겠느냐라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왜 고린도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이제 그게 이제 우리한테 중요한 것이죠. 그 이유가 가장 큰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헬라적 이원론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고린도전서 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나중에 어떤 고리스도 그리스도, 고린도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왕노, 왕노릇을 하는 것처럼 착각해서요, 영적으로 들떠가지고 육체적인 죄를 짓는 것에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헬라적 이론은 아주 아주 극단적으로 간략하게 말하면 영만 좋으면 되기 때문이죠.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고, 육은 관리할 필요가 없고 영만 어떻게 관리하고 영만 생각하고 영만 좋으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육은 아무래도 상관없는 사람들이다 보니까요, 이들이 어떨까요? 회개를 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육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거든요. 이미 영은 구원을 받았고 영은 어, 영만이 중요한 이 세계관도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오 장의 그 충격적인 그 계모를 데리고 산다는 얘기가요, 사도 바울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였죠. 뭐 유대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지역에서는 사실요, 그게 사도 바울만큼 충격적인 이야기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그리스도인들도요, 약간 헬라적 이원론하고 좀 다르지만 약간의 이원론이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그 뭐로만 가도 서울을 가면 된다, 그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약간 뭐로만 가도 천국만 가면 된다 라는 식으로 약간 변질이 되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뭐로만 가도 천국에 갈 수 있나요? 애초에 이 말이 말이 안 되죠. 여러분, 뭐로만 가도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천국에 가는 길은 하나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렇죠? 원래 하나였어, 원래 하나. 근데 이게 약간 우리나라에도 뭐 어떻게 하, 어떻게 살든 마지막에 천국만 가면 된다. 마지막에 그 십자가 강도상에 <laughs> 아, 십자가 그 상에 그 강도 있잖아요. 강도 마지막에 했던 그 사람.
여러분, 믿으면 천국 가는데 문제는 그 믿음도 내가 생각하는 뭐로만 가도가 아니고, 그렇죠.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 예수님 믿는다고 할 때도 그 믿음이 어디에 기록된 그런 믿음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성경에 기록된 믿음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믿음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약간 그런 이원론이 있는데 이제 그것이 복음을 만나서 깨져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그리스도인들도 복음을 믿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요, 자신들이 가진 문화와 가치관, 배경 그 위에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물러난 성도덕, 종교적 혼합주의, 그 다음에 철학 수사학을 비롯한 지적인 자부심, 그 다음에 헬라적 이원론. 이 바탕 위에 복음을 받아들이니까요, 복음이 어떻게 되기 시작하죠? 복음이 변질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요, 들어오면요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모든 문화와 가치관과 바탕을 다 뒤엎고 그것이 우리의 기반이 되고 기초가 되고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요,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일 장 십칠 절이 되면요, 이제 일 장 앞부분에서 인사를 하죠. 여러 가지 인사를 하고 격려를 하고 하다가 십칠 절이 되면은 벌써 그때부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줄창 이제 주장하기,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말의 지혜로 하지 않았다. 이제 너희가 말하는 지적인 그 철학과 수사학을 내가 의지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면서 너희 지역에, 고린도 지역의 문화와 가치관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겠지만 우리에게는, 믿는 우리에게는 뭐다? 유일한 생명의 길이다. 우리에게는 뭐로만 가도가 아니라 유일하게 뭐밖에 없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 라는 복음을 일 장 십칠 절부터 계속 얘기합니다. 이 장이 돼도 마찬가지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그분의 못 박히심을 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어떠한 문화적 배경, 여러분, 우리나라의 문화적 배경은 뭐죠? 조선 왕조 때 주로 유교였죠. 유교. 그리고 그, 그 전에 또 불교가 있었고, 물론 조선 왕조 시대도 불교가 살아 있었고요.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더 중요합니다. 무교입니다. 무교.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면요, 뭐 유교를 주장했고 불교를 했던 시대에도요, 언제나 뭐가 살아 있었냐면 특히 이제 민간, 민간 신앙으로 이 무교가 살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교하고 무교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화적 바탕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무당이 많고 어, 저기가 많죠. 점치는 게 많고, 그래서 이제 이단도 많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 예수님이 한 오십 분 계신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예수님만 한 오십 분 계세요. 하나님도 몇 분 계시고 성령이라고 <laughs> 주장하는 분도 있고. 근데 이게 다른 나라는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왜 이렇게 이게 많냐면, 우리나라의 그 기본적 문화적 가치가 무교가 강력하게 어, 사로, 어, 사로잡고 있고 의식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문화적 배경에서 태어났는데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셨습니까? 아멘이시죠? 근데 그렇다면 한 가지를 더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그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은 우리의 가치관과 배경과 문화를 다 뒤집어 엎고 우리의 중심이 되셨습니까? 아멘이시죠? 예, 그렇게 되어 가셔야 됩니다. 고린도의 그리스도인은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문화와 가치관 위에다가 복음을 그냥 얹어놨습니다. 그렇게 되니까요, 지금 이 고린도전서에서 이제 앞부분만이 아니고 앞으로 계속 읽어 나가실 건데 보면은 거기에 나오는 수많은 문제들이 다 대부분은 그들의 가치관과 복, 그들의 가치관과 문화나 그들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음에도 바뀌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복음이 그들의 삶을 재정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복음의 무능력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들이 받아들일 때 애초에 무언가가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이 중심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정말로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이 우리의 기반이 되어야 되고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자마자 모든 걸 깨부수고 막 복음이 중심이 되고 그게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가 살아온 삶이 있는데 내가 사십 년, 오십 년을 정말 이런 문화와 가치관 세상 속에서 살았는데 예수 믿었다고 하루 만에 바뀌지 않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건요, 신앙생활을 지속하다 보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변합니다. 왜죠? 왜냐면 주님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한테 내가 너의 마음 사이드에 있겠다, 그냥 내가 네 마음 구석에 있겠다 라고 절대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 가운데 한번 일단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분은 어떻게 하시죠? 마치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서 이 상을 다 뒤엎는 것처럼, 그렇죠? 상을 다 뒤엎고 막 도둑의 굴혈로 만들었다라고 선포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걸 어떻게 하죠? 다 뒤집어 엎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왕으로 우리 가운데 중심에 좌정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십일 절 이하에도 보면요, 이제 십이 절부터 제 성경에는 십이 절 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소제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사도 바울이요, 십이 절 이하부터는 결국 무슨 얘기를 하냐면 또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얘기를 통해서 복음 안에서 몸을 재정의하는 겁니다. 헬라적 이원론에서 육은 분명히 어떤 것이었죠? 악한 것이에요. 육은 신경 쓸 필요 없는 것이에요. 영만 중요한 것이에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몸을 재정의해야 된다. 몸이 그냥 그렇게 버려지는 게 아니야. 그래서 결국은 이십 절에 뭐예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십구 절에서 뭐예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라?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만 중요한 게 아니고 몸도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몸도 중요합니다. <laughs> 몸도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지금 사도 바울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고린도인들의 문화와 가치관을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겁니다. 정말로 너희가 복음을 받아들였어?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그렇죠? 고린도인들은 애초에 하나님을 몰랐잖아요. 이제 바울의 그 십자가 피 묻은 복음을 전해 들었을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의 가치관과 삶 속에서 그냥 복음을 얹었는데, 사도 바울은 그 복음이 들어오면 반드시 너희들이 가졌던 여러 생각들, 너희들의 사고관, 가치관들이 반드시 다 무너져 내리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가 드높이 서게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우리의 가치관과 문화가 뒤집어 엎어지는 경험이 계속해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네, 정말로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먼저 정말로 우리의 가치관과 문화와 생각과 배경과 심지어 우리의 트라우마와 우리의 우상들을 넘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중심이 된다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증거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세상에서도 우리의 복음이 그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걸로 그들에게 이 십자가의 복음을 어필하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로 우리의 삶이 뒤집어졌다, 바뀌었다, 유교와 무교와 뭐 불교와 이런 이런 배경의 삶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는 정말로 그런 약간 이상한 이원론이 아니고 뭐로만 가도 서울 가는 그런 이론, 이원론이 아니고 정말 삶으로 우리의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를 통해서 여기 써 있지만 신자는 성경을 읽고 비신자는 신자를 읽는데, 신자를 읽었을 때 정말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읽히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 그 냄새를, 그 향기를 맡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다 같이 기도하기, 기도하고 싶습니다. 무엇을 기도할 것이냐면, 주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그 복음이 우리의 문화와 가치관을 모두 뒤엎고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우상과 트라우마, 죄로 덮여 빠르게 변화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그걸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신실하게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놀라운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을 받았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이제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만을 중심으로 삼고 예수님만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만을 우리의 주인 삼고 예수님만을 우리의 아버지 삼아 예수님만을 우리의 목자로 삼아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로 받은 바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깨닫게 하시고 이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것이 아니오니 오직 예수님 피값으로 사신 인생이오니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새벽에 우리를 조명하여 주시사 그리스도 예수님 십자가 복음이 우리의 중심이 되었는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약 그렇지 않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중심이 되시는데 방해되는 모든 장애물들 정말 보여주시고 그것을 예수님 말씀의 능력으로 깨뜨리시고 허물어뜨리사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하고 강팍한 진들 무너져 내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드높이 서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을 닮아 그리스도의 편지와 향기가 되어서 우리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의 구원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계속해서 흘러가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주님 다시 오신 그날까지 마라나타 신앙 가지고 온전히 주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이 되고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주님의 제자된 역사 이 새벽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도움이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 평생에 주님의 통치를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 순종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생에 성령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새벽에 우리 마음을 조명하여 주셔서 예수 십자가 복음이 우리의 중심이 되었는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결코 당신의 영광을 우상들과 나누지 않으신 것을 믿사오니 주님, 우리 안에 거짓 우상들 모두 쓸어버리시고 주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강팍한 마음들을 무너뜨리시고 오직 예수 십자가만이 드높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중심이 되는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삶이 하나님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시는 것을 평생 경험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끊임없이 변화시키기 위하여 우리 삶 가운데 신실하게 개입하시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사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님께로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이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새벽에 하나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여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된 이 아버지 이 새벽이 되게 하여